자, 이어서 신호영님. 네. 우선은 지원 동기를 보면요. 롯데백화점에 칭찬만 하다 끝난 것 같아요. 그런 느낌 들지 않아요? 네, 롯데백화점은 이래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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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습니다. 대한민국에 누가 써도 쓸 수 있는 자기 지원 동기인 것 같고요. 본인과의 연관성이 없어 보입니다. 본인만의 그런 지원 동기가 있어야 될 것 같고요. 전반적으로 봤을 때 좀 두리뭉실하고 무난하고 어느 회사에 지원해도 될 것 같은 이력서라는 느낌이 강해요.
그러니까 제가 가장 어려운 게 물론 다른 것도 어려운데 지원 동기가 너무 어려워서 어떻게 써야 될지 모르니까 매번 쓸 때마다 괜히 막 기업만 맨날 칭찬하고 제 이야기는 없는 것 같은데 그걸 또 정확히 찝어주셔가지고 아, 지원 동기나 이런 것들도 잘 생각하면서 다시 한번 써봐야겠다라는 생각을.
30초에서 1분 내에 자기 스피치, 그러니까 자기를 설명하는 이 연습을 또 해봤는데요. 자, 구직자분들이 준비했습니다. 먼저 김경천 씨부터 준비를 했습니다. 준비 시작!
안녕하십니까. 항상 경청하는 남자 김경천입니다. 저는 약 4개월간 영화관에서 아르바이트를 한 경험이 있습니다. 하루 평균 100명 이상의 고객들을 응대하며 유연하게 소통하는 영업력과 오직 고객만을 위하는 고객 지향적 마인드를 갖출 수 있었습니다.
어땠습니까, 우지은 교수님?
네. 자, 김경천님 굉장히 준비를 잘 한 것 같아요. 보통은 긴장해서 면접장에서는 말이 빨라지기 나름인데 호흡 조절을 너무나 잘하면서 중간중간 포즈도 잘 취하고 그 내용이 귀에 정말 잘 들어오게 중저음의 목소리로 또렷한 발음으로 정말 이야기를 잘 했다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네. 어허.
조금 더 표정에서 어떤 패기라든가 열정이라든가 활기 이런 게 더 느껴진다면 영업관리와 더 잘 맞는 사람처럼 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강해요.
좀 더 넣었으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우리 신호영님은 이야기를 하면서 계속 이렇게 고개가 끄덕끄덕, 눈이 깜빡깜빡, 그래서 리듬을 타는 듯한 그런 느낌 때문에도 아까 영혼이 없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줬던 것 같아요.
롯데백화점의 지원자 신오영입니다. 롯데백화점과 제 자신이 함께 나아가는 것을 저의 통역 경험을 통해 롯데백화점과 이상 자기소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
약간 있는 것 같아요. 그러니까 긴장하거나 이러면은 저도 모르게 이렇게 되는 건데 이런 것도 하나하나도 다 좀 고쳐 나가야 될 것 같아요.